예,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이 이 말씀을 읽다가 갑자기 은혜가 임해서 이 말씀에 사로잡혀서 아주 오래오래 묵상을 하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성경을 읽으면 갑자기 그 성경 말씀이 나를 꽉 잡는 순간이 있죠. 그 순간 성령께서 임하신 줄 알고 놓치지 않고 그 말씀을 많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요즘 최근에 그 창세기 육 장 팔 절 말씀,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 말씀 이렇게 봉독한데 전에는 안 그러는데 갑자기 그러나 그 말씀이 저를 꽉 잡는 것 같았어요. 그러나, 그러나 이 한 말씀을 가만 묵상을 해보니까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진 것 같아요. 우리 신앙생활 전체에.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건 그러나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그러나에 대해서 다 정리하지 못했지만은 하여튼 내 속으로는 큰 은혜가 임하는 것 같고, 아, 우리 크리스찬이라는 건 이 시대를 따라 추종해서 사는 게 아니고 그러나의 삶을 사는 사람이다. 성경에도 여러 가지 증거가 있구나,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본문 말씀을 또 깊이 생각하시면서, 자, 기약에 이르면 하나님이 뭐 하신다고요? 그의 언젠가 나타나신다.
나타내시는
하나님은 뭐 되시고?
복되시고
복되시고 또 홀로 한 분이신 능하신 자이며 만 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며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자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능력을 돌릴지어다.
홀로 한 분이신 능하신 자이며 만왕의 왕이요 주시요 가까이
아멘. 이 말씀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주셔서 하나님만을 높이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상고를 하고 있는데 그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저 화란에 있는 유명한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각각의 속성을, 하나님의 각각의 속성은 신자에게 소중하다. 신자는 그 어떤 속성도 놓칠 수 없다. 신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계시한 유일하고 참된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하나님도 갈망하지 않으며 차례로 모든 미덕들을 찬양한다. 단지 은혜와 사랑뿐만 아니라 거룩과 공의도, 단지 선뿐만 아니라 전능도, 공유적 속성들뿐만 아니라 비공유적 속성들도 하나님의 찬미, 사랑, 감사와 찬양을 불러일으킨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에게 최고의 완전함을 돌릴 때 비로소 우리는 피조물로부터 부정적으로나 긍정적으로 알게 되는 모든 완전히 최상의 의미에서 탁월하고 절대적으로 하나님에 속한다고 인정한다. 어려운 말 같죠? 알기 쉽게 말하면 우리 하나님의 속성을 이렇게 배우면 하나님 외에는 섬길 그런 신이 없다는 걸 알게 된다. 한마디로 그런 뜻이에요. 지금 제가 얼마 전에 이 유튜브를 쭉 보니까 뭐 우리나라에 뭐, 뭐, 뭐 한다는 무슨 도상가 뭔가 하는 사람이 성경을 뭐 아는 체하고 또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어, 예수는 베드로가 자기를 배신할 걸 알았대요. 점괘가 나왔대. 점괘가 나왔다. 그 사람 말이에요. 점괘로 알았는데, 알았으면 하나님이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겠느냐. 그런데 알면서도 그것을 피할 그런 능력과 지혜가 없어서 죽었다. 그렇게 성경을 해석을 하고 있어요. 아주 무식하기 짝이 없고 왜곡되기 짝이 없고 우리 예수님을 아주 모독하는 그런 말이죠. 그리고 베드로가 부, 저 배신한 건 아니죠. 베드로가 배신했다. 베드로는 부인했지. 배신한 건 누구죠? Betray, betray, 배신한 건 가룟 유다죠. 근데 베드로라고 하는 성경도 전혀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이 이 나라, 아, 지금 어떤 여론을 주도하고 권력을 크게 뒤, 뒤에서 자문한다고 그런 소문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 어떤 일부에서는 그 사람을 또, 또 이렇게 아, 추종을 하고 찬양을 하고 그런다면서요. 이거, 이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사망의 잠을 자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오실 때 잠자지 말고 깨어있으라 하는데 지금 그렇게 잠을 자는 거예요. 그럼 우리 예수님 영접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천국의 쟁기를 잡고 하나님 나라를 돌아보지 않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고 했는데, 우리 한국 기독교가 지금 정치판이라고 하는 뒤를 돌아보고 있어요. 그건 잠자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속성을 통해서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가 예배하고 섬기고 우리가 경외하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청종하고 부종하고 준종하고 묵종하는 그런 유일한 대상이심을 알고 하나님만 똑바로 믿고 섬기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그 속성 중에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sovereignty, 주권에 대해서 상고하고 있는데, 하나님 주권 또 두 가지라고 그랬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 뜻, 하나님의 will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어요. 하나님 파워. 어, 아무리 주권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능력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여러분, 유엔은 권세는 있는데 권력이 없잖아요. 파워가 없어요. 권세는 있어요. 이렇게 저렇게 잘잘못을 얘기를 하는데 능력이 없어서 그것을 처치를 하지 못하고 있죠. 정말 능력이 있다면 저, 어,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것도 안 나게 할 수 있을 건데 그렇게 합니다. 그 저, 어, 북한에도 핵실험 못하게 할 수 있을 건데 안 된다 안 된다 말을 하면서 파워가 없어요. 이것을 제어할. 우리 하나님은 이런 모든 능력을 가진 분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난주에는 세상 모든 만물이 이 창조된 것 하나님 뜻이다. 또 그렇게 창조된 것도 하나님 뜻이다. 또 어떤 모순적인 모습으로 창조된 것도 하나님의 뜻이었다. 하나님의 의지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상고를 했습니다. 그 하나님은 그런 뜻만이 아니고 뜻만 가지면 뭐래요? 능력이 있어서 이것을 시행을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하는 점을 우리가 간단히 상고하고 마치려고 그래요. 그 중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만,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만 들어도 하나님의 주권의 능력을 알 수 있는 이름만 오늘 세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마치려고 합니다. 어, 히에로, 히에로니무스라고 하는 신학자는 성경에 나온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 열 가지로 이렇게 제한하자, 그런 제안을 했어요. 제, 제한하자 그런 제안을 했어요. 그 열 가지 이름이 뭐냐면 엘, 그리고 엘로힘, 그리고 엘로헤, 네 번째는 처바오트, 처바오트, 그리고 다섯 번째는 엘yon, 그리고 여섯 번째 에셀에헤, 그리고 일곱 번째 아도나이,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야, 그리고 아홉 번째 여호와, 그리고 열 번째 샤다이. 이렇게 열 가지로 우리 제한하자. 거기에 대해서 많은 신학자들이 동의를 했다고 그래요. 우리가 열 가지 다 상고하지 않고 오늘 세 가지만 잠깐 상고하면서 마치고자 합니다. 어, 지금 왜 그렇게 하느냐면 하나님 이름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거기 있기 때문에 이름 속에 하나님 능력이 포함되어 있어요. 능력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우리가 몇 가지만 상고합니다. 첫째는 엘 또는 엘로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름이 엘이라 그러죠.
아, 이 엘, 아, 엘리야 그러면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야가 여호와죠. 이렇게 엘이 하나님인 거 아시죠? 그런데 이 엘로힘 그러면 복수예요. 복수. 하나님 둘 그런 모습인데, 하나님 이름이 성경의 히브리어 보면 어, 베레시트 엘로힘, 아, 베레시트 뭐 베레시트 엘로힘 뭐 이렇게 에, 바라 하 샤마임인데 하 아이레츠 이렇게 엘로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는 식으로 엘로힘이라는 이름이 나와요. 왜 이 하나님 이름을 복수라고 했을까? 우리 유대인들도 그렇고 우리 기독교는 말할 것도 없고요. 원래 이 유대교 신앙이 유일신 신앙이에요. 한 분 하나님만 믿는 신앙인데 왜 엘로힘이라고 복수를 처음부터 썼을까? 이래서 여러 가지 말이 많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삼위일체를 의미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장, 장엄형 복수다, 그냥 홀로 말할 수 없어서 그냥 복수를 쓴 것이다. 하나님이 천지만 모든 것을 다 지으셨으니까 복수를 쓰신 것이다. 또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수량의 복수다. 어, 이게 무제한의 복수다. 무제한을 그렇게 표현한 것이다. 우리가 물방울 하나에다가 물방울 또 하나를 더하면 물방울이 몇 개 됩니까? 돌 하나가 되죠. 그와 같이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그런 의미로 그냥 복수를 쓴 것이다. 그래서 아무도 정확하게 이거는 몰라요. 설명을 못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렇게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의 의미라 해도 말이 되는 것 같고요. 장엄형 복수라고도 이해가 될 만하죠. 어쨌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 이름을 이렇게 엘로힘 했을 때 이 엘로힘이 그렇다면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이 엘로힘은 사람과 자연 만물을 초월하신 절대 능력과 위엄을 가진 그런 하나님 이름을 엘 혹은 엘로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과 만물을 지신 초월자 하나님을 엘로힘 하나님이라고, 초월하신 분이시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말할 때 두 가지로 말하죠. 하나는 초월하신 하나님이요, 또 하나는 내재하신 하나님이라 그래요. 그 초월하신 하나님을 반대하는 게 에, 뭐죠? 초월하신 하나님 반대하는 게 범신론이에요. 모든 물질이 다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뭔가, 그리고 뭔가 부족하다. 뭔가 부족해서 많이 물질을 만드셔서 그로부터 어, 만족을 취하신다. 영광을 취하셔야 된다. 그 뭔가 부족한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가 없다면 하나님 영광도 누리지 못하신다. 그렇게 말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물론 이 범신론은 인격도 없고 의지도 없는 그런 신을 말하는 거예요. 초월하지를 않아요. 이 만물 자체가 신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초월하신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리고 내재하신 하나님을 말할 때 이것은 어, 그 이신론, 소위 deism이라고 하는 이신론, 어, 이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지만 이 세계의 모든 만물을 자연 법칙이라고 하는 태엽 같은 것, 시계 태엽 감아놓으시고 세상 떠나시고 간섭하지 않으신다, 안에 안 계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 이 계시 같은 게 없어요. 이신론은 사람은 순지성에 의해서 사람의 지혜로 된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엘로힘 하나님은 초월하신 하나님, 이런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만물을 창조하시고 초월하신 아주 권능이 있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반해서 여호와 하나님은 있죠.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사람과 관계를 맺으시고 사람에게 자기를 어떤 언약을 통해서 자기를 제한시켜버리신, 자기를 언약 속에 묶어버리신 그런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더 알기 쉽게 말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엘로, 엘 또는 엘로힘 하나님은 비공유적 속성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물론 여호와 하나님도 비공유적 속성 하나님이지만 더 알기 쉽게 공유적 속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우선 이해를 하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는 엘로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구원과 영원한 축복과 행복을 약속을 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약속을 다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런 믿음을 다 갖추시고 천지의 만물을 지으신 뛰어나신 하나님, 초월하신 하나님을 언제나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아주 그런 내가 도저히 이것은 할 수 없다 하는 그런 경지에 당할 때 이 엘로힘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엘샤다이 하나님입니다. 어, 이 창세기, 어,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이 말씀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 전능한 하나님이 바로 엘샤다이 하나님이에요. 샤다이, 엘은 하나님이고요. 그래서 이 전능한 하나님이 무엇이냐 하면은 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자연을 은혜에 봉사하게 하신 하나님이라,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예요. 그리고 어, 그러면 사라는 몇 세, 몇 세였을까요? 아브라함 아내 사라는? 네?
몇 살 차이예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몇 살 차이야? 열 살 차이죠. 그럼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면 그러면 사라는 몇 살이에요? 팔십구 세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사라가 그 말을 듣고 뭐라 어떻게 했어요? 피 웃어버려요. 그래서 이삭이라는 뜻이 뭐예요? 그 아들 웃음이라는 뜻이에요. 웃었다고. 물론 아브라함도 웃었어요. 네, 아브라함은 믿음의 웃음이고 사라는 의심의 웃음이었다 그러죠. 그래서 이 엘샤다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 구십, 나이가 구십구 세인데 나는 이미 죽어 송장과 비슷하다. 나는 지금 산에 있으나 집에 있으나 똑같다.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낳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웃어요. 근데 하나님이 내가 엘샤다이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엘샤다이 하나님이 뭐냐면은 자연의 능력을 은혜에 봉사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을 엘샤다이 하나님이라고 해요. 여러분, 이런 자연의 힘을 우리 은혜에 봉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야곱도 그 아버지, 야곱 아버지가 누구죠? 이삭이죠. 이삭이 야곱이 이제 저기 저 외삼촌 누굽니까? 라반의 집으로 저 밧단 아람으로 가려고 할 때 예, 아, 아버지 이삭이 기도를 해서 보내요. 기도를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창세기 십팔 장 삼 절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엘샤다이 하나님이요, 내게 복을 주어 너로 생육하고 번성케 하사 너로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자, 이렇게 자연의 모든 힘을 너에게 주셔서 생육하고 번성해라. 여러 족속을 이루는 큰 민족의 그 조상이 되게 하실 것이다. 그런 기도. 바로 그렇게 만드신 하나님, 자연의 능력을 은혜에 사용하게 하신 하나님 이름이 뭐라고요? 바로 엘샤다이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생육하여 번성하라. 국민과 많은 국민이 내게서 어, 나와 왕들이 내게서 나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생육하고 번성한다. 그리고 많은 왕들이 태어난다 하고 누가 말씀하셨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자연의 능력을 은혜에 봉사하게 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일 장 첫머리에 뭐가 나오죠? 마태복음 일 장 첫, 처음에 첫 페이지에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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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죠? 그 낳고 낳고 누구를 낳아요? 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세 개인데 세 개는 족보예요. 왕들의 이름이 쭉 나오잖아요. 왕들의 이름이 누구에게서 나왔어요?
야곱으로부터 나와요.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이 자연의 능력을 은혜에 봉사하게 하신 하나님이 그 왕들을 낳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많은 왕들의, 어, 이 왕들이 그 허리에서 나왔고 많은 국민이 내게서부터 나올 것이다. 우리가 다 예수 믿어서 그 백성이 된 거예요. 그것도 다 자연의 힘을 통해서 은혜에 봉사하게 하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자연적으로 힘이 없고 약할 때 엘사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이런 능력을 주셔서 사람이 이루지 못할 큰 일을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지혜를 얻는 은혜가 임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마지막이에요. 간단합니다. 이번에는 아도나이 하나님이에요. 아도나이. 아도나이, 아도나이가 뭐지요? 네, 이 헬라어로는 큐리오스라고, 신약에는 큐리오스라고 그러고, 이, 이, 이 뭡니까? 이스라엘 언어, 언어, 히브리 언어는 아도나이예요. 큐리오스. 영어로는 뭡니까? 로드, 주란 뜻이에요. 이 말을 누가 맨 먼저 했냐면요, 가인이 맨 먼저 합니다. 창세기 사 장 십사 절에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이렇게 주란 말로 이, 이 가인이 이 말을 합니다. 즉 말하면 하나님은 주인이십니다. 온 땅의 주인이신데 나를 쫓아내시면 내가 이 땅에서 유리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그러죠? 그때 이 주인은 주인이란 뜻이죠. 주인, 주권, 주권자, 모든 것 소유자, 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가진 분입니다. 근데 가인이 왜 그렇게 말했죠? 가인이? 가인이 왜 쫓겨납니까? 동생을 죽였잖아요. 아벨을. 왜 죽였어요? 아, 시기 질투로 죽였어요. 왜 시기 질투를 했죠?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을 받으시는데 자기 제물을 안 받으셨어요. 아벨은 양치는 자인데 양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고 자기는 농사에서 농작물을 가지고 제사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오. 그것은 아벨이 피제사를 드려서 받으신 것이 아니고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어요. 아벨의 인격을 받으셨다 이 말이에요.
아벨의 사람 됨됨이, 아벨의 믿음을 받으시고 그래서 그 제물을 받으신 거예요. 이 가인은 사람 됨됨이가 잘못됐어요. 오직하면 속에 시기심, 질투심이 가득 차가지고 그 질투가 얼마나 무서워요. 그래서 동생까지 죽였겠어요. 이렇게 시기심은 무서워요. 그래서 아벨을 죽이고 쫓겨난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당신이 주인이십니다. 온 땅의 주인이십니다. 그런 의미로 아도나이라고 말해요. 네, 물론 이제 그, 그런 말들 합니다. 어, 여호와라는 이름을 함부로 못 불러서 그냥 어, 성문자, 내 거룩한 내 문자라 뭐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어, 뭐, 아, 이건 아주 신성한 이름이다. 안 불러서 여호와라는 이름 대신에 아도나이라고 불렀다. 그래요. 이 신약에 있는 이 헬라어로 큐리오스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큐리오스를 우리 예수님에게 이렇게 적용을 해서 예수님을 주라고 부릅니다. 아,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성경에는 주라고 하는 이 이름 자체, 큐리오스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하나님의 주권과 권세를, 그 권력을, 능력을 지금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주라는 말, 아도나이 또는 큐리오스가 요한계시록 맨 마지막 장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까지 수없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나 어, 도마의 신앙 고백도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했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랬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래요. 제가 잘 아는 어떤 목사님이 그 교회 신앙 고백하는데 우리 같이 신앙 고백합니다 하고, 우리 뭐 하죠? 사도신경 하는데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다 하는데, 그 교회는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 맞는 말이에요. 근데 신앙 고백은 제목이 I believe, 나는 믿습니다요. 내가 믿는 게 빠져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근데 주는 했을 때 나의 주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성경에 나오는 최고의 신앙 고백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그 도마가 말했어요. 그 마태복음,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고백을 해요. My Lord, my God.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고백이죠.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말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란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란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것은 역사적 신앙이에요. 나와의 관계가 없어요.
참된 신앙 고백은 나와의 관계를 말해야 돼요. 물론 나와의 관계로 말한다, 말한다고 그렇게 하겠죠. 네, 말로 하자면 그렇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신앙 고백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왜 사도신경으로 하냐면, 사도신경은 일 세기 말경부터 성도들을 그 세례문답 교육하기 위해서, 세례문답을 교육하기 위해서 가르친 내용이 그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일 세기 말부터 사도신경이 시작됐다는 건 확실하다고 해요. 근데 첫 하나님부터 나오고 예수님 나오고 성령 나오고 교회 나오고 이제 우리 종말론까지 나오죠. 우리 성경 내용을 차례차례로 말하고 있어요. 조금도 성경에 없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근데 요즘 또 이상하게 사도신경을 반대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왜 우리가 신앙 고백에서 알 수 있는 바는 뭐냐면, 우리 신앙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보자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시겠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보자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학, 신앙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중간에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중보자예요. 응? 미디에이터. 그렇습니다. 에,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나의 주라고, 물론 우리가 하나님 신론을 말할 때도 거기에 그리스도가 들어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모르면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아들과 아들 뜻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이다. 아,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 없이는 하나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하지만은 하나님과 우리 사람과의 관계요. 거기에 예수님이 시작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신학도 예수님부터 안 배웁니다. 하나님부터 배우죠. 신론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요. 물론 계시론부터 해요. 그 다음에 신론, 인론, 그 다음에 기독론, 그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우리 예수님이 우리 주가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 주라면 우리는 뭘까요? 우리는 예수님이 주라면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종이죠. 종에는 세 가지가 없어요. 뭐가 없을까요? <laughs> 자유가 없어요. 무슨 자유가 없을까요? 시간의 자유가 없어. 내 시간 내 마음대로 못. 두 번째, 두 번째, 소유 자유가 없어요. 돈 벌어도 다 누구 거예요? 주인 거죠. 세 번째, 의지의 자유가 없어요. 모두 주인 거예요. 내 뜻대로 못해요. 주인 뜻대로 하죠. 우리는 우리 예수님을 그와 같은 종의 자세로 늘 섬기시길 바랍니다. 그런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자, 이제 말씀 마칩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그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했습니다. 즉 말하면, 쉽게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 이 주권자를 소유하고 있다 그 뜻이에요. 여러분, 성부 하나님, 이 주권을 하나님을 우리는 소유하고 있음을 믿습니까?
여러분 안 믿어요? 주권은 하나님을 소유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소유자예요. 믿습니까?
아멘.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자이지만 예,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 모시고 있어요. 그 뜻이에요. 이 능력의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 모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약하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보잘것이 없다고 약심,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완벽한 능력을, 완, 완벽한 주권을, 완벽한 어, 모든 권세를 가진 우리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을 모시고 내가 하나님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래서 그 능력을 맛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절대로 능, 능력자에게, 전능자에게 반항하지 말고 도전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항의하지 말고 시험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오늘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